오금이 펴지도록 일어나주고 다시 충분히 앉았다가 오금이 펴지도록 일어나주는 방식이 되겠습니다. 두 번째는 같은 방향으로 돌려서 오금을 펴고 돌리고 펴고.
무릎 부위 유연공 세 종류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양발을 일자로 이렇게 가지런히 놓고 굽혔다 펴기를 해줍니다.
충분히 앉았다가 오금이 펴지도록 일어나주고 다시 충분히 앉았다가 오금이 펴지도록 일어나주는 방식이 되겠습니다. 두 번째는 같은 방향으로 돌려서 오금을 펴고 돌리고 펴고 또 반대 방향으로 돌리고 펴고 돌리고 펴고. 세 번째는 어깨 너비로 돌려서 바깥에서 안쪽으로 돌렸다가 펴주고 돌렸다가 펴주고 또 반대 방향으로 돌렸다가 펴주고 돌렸다가 펴주고
각각의 종류를 10회 정도씩 반복해주면 되겠습니다.